존 볼튼 회고록 The Room Where It Happened 두 번째. 방위비 분담금. 첫 번째 영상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이은 두 번째 방위비 분담금 관련 내용입니다. 아, 본 내용은 존 볼튼 회고록에서 한반도 관련된 내용을 발췌한 내용이며 일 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이 부 방위비 분담금에 관련 방위비 분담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동맹국과의 방위비 분담 산출 공식은 별도로 정해진 것이 없다. 미군 주도 비용 산출은 미 국방부에서 회계 기술 조작으로 충분히 조절이 가능한 상황이다. 트럼프 대통령을 만족시킬 만한 방위비 분담 수준은 트럼프 본인 이외에는 아무도 모른다. 국무부와 국방부는 방위비 분담 협상과 관련된 주둔 미군 철수 가능성을 검토하는 것을 거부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문제를 지적할 때 두 부처는 지연 및 거부 전략으로 대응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방한 시 존, 보, 존 볼튼과 주한 미대사 관저 모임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방위비 분담 및 연합연습에 대한 시각과 함께 문제의 심각성을 상세하게 설명했는데, 해리스 주한미대사, 에이브람스 주한미군 사령관은 상당히 놀라는 표정이었다. 방위비 분담에 대한 트럼프의 인식과 발언. 트럼프 대통령은 다자안보 등의 개념을 거부하고 미국이 동맹국들을 보호해주고 있다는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다. 미국이 주둔하는 동맹국은 미군 소요 비용에 더한 비용 보전을 지불해야 하며 이것이 코스트 플러스 오십, 주둔 비용의 백오십 퍼센트 비용 보전 주장의 근거다. 이런 표현이 지나치게 원색적이라는 참모들의 만류에 공정한 분담, 소요 비용의 공정하고 완전한 보전 등의 표현으로 다소 완화했다.
트럼프는 주둔미군 철수 위협을 가장 효과적인 협상 카드라고 인식하고 참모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한국의 경우에는 안보 상황, 즉 북한 미사일 발사 상황 등을 활용하여 협상에서 우위를 갖는 방안을 고려했다. 존 볼튼이 방일, 방한 결과를 보고하자 트럼프는 팔십억, 팔십억 불, 오십억 불을 받는, 받아내기 위해 미군 철수로 위협하는 것이며 이는 너를 아주 강력한 협상 위치에 있게 해줄 것이라고 언급했다. 북한 미사일 발사에 대해 설명을 듣던 트럼프는 한국과의 방위비 분담 협상을 상기하면서 이를 활용하도록 언급했다. 이는 돈을 달라고 할 적기라고 말했다. 국방부에서 아프가니스탄 관련 브리핑을 받던 중 트럼프는 한미연합연습을 언급하며 불만을 표출했다. 이를 방위비 분담 협상 및 주한미군과 연계하면서 오십억 불을 받지 못하면 거기서 나와, 즉 철수하라. 무역부로 삼백팔십억 불을 손해보는데 철수하라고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방위비 분담 언급 시 무역 불균형 문제를 함께 제기했다. 한국의 지디피 대비 국방비 지출이 타 동맹국 대비 높은 수준인 것을 인정하나 이를 방위비 분담 불균형 해결 요소로 인식하지는 않는다. 한미 정상회담 시 한국 측이 지디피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수준의 국방비 지출을 상기하자 트럼프는 독일, 일본도 한국과 같은 상황이나 그들은 위협에 직면하지 않고 있다는 점도 지적했다. 한미 정상 간 방위비 분담 논의 내용. 이천십구 년 사월 미국 백악관 정상회담 시 트럼프 대통령은 주한미군 소요 비용을 오십억 불로 설명하고 동시에 무역 부문에서 미국이 연간 사십억 불 적자임을 언급했다. 타국은 이미 상당한 인상에 합의했다고 거짓으로 말했다. 거짓으로 트럼프가 거짓말을 했다는 것도 존 볼튼의 주장입니다. 논의 중 다시 한국 보호 비용이 오조 달러라고 언급하고 한국이 미국의 보호로 경제 발전에 집중할 수 있었다고 지적했다. 한국은 상당한 국방비 지출 및 기여 부분을 설명했는데 트럼프는 주한미군에 제공되는 토지가 무상공여인지 미군이, 미국이 임대료를 지불하는지 문의했다.
존 볼튼은 수치와 관련해 트럼프가 일관성이 없음을 책에서 설명한다. 비슷한 맥락에서 국방부 브리핑 중 트럼프가 한국과의 방위비 분담 문제를 언급하면서 본인이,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천십팔 년 오억 불을 더 받아냈다고 기쁘게 언급하는 부분을 기술하며 브리핑실 내 다른 관료들은 실제 인상된 금액은 칠천오백만 불 수준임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었다고 존 볼튼은 책에서 설명했습니다. 다시 책 내용으로 돌아가서 이천십구 년 유월 방한 시 무역 불균형 문제를 상기하며 일부 사람들이 관세 부과로 한국을 처벌하자고 건의하는 것을 문 대통령과의 친분을 바탕으로 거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한국 보호 명목으로 미군이 사십억 불의 손해를 보고 있는데 본인은 이 문제를 선거 공약으로 했음을 강조했다. 북한 위협을 언급하고 주한미군 철수 시 부정적 영향을 언급했다. 한국은 높은 수준의 국방비 지출, 무역 불균형 해소, 한국 기업의 대미 투자, 한국의 직간접 지원 및 한국의 미군 주도 전쟁 참전 등을 설명했다. 여기서는 한일 관계, 한국과 일본의 관계에 대한 존 볼튼의 주장입니다. 방위비 분담금 문제로 일본 방문, 야치국장과의 면담, 그리고 야치국장은 상당 부분을 한일 관계 설명에 할애했다. 문 대통령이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기본조약을 부정하고 한일 기본조약은 양자관계를 정상화하고 한국에 대한 모든 보상 문제를 마무리한 조약이라고 했다. 한일 협력은 동북아시아에서 매우 중요하며 러시아, 중국, 북한에 대응한다고도 했다. 한국의 대일 강경책으로 인해 일본의 국민 감정이 악화됐다. 이 모든 것은 존 볼튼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일본은 천구백육십오 년 기본조약을 따라 북한과의 관계 정상화를 추진했다. 막대한 경제 지원 의사를 보유했고, 그러나 한국과의 천구백육십오 년 조약이 부정된다면 북한과 약속한 조약을 맺지 못할 것이다. 한국과 일본 간의 지소미아는 단순히 한일 간 양자협정이 아니라 미국의 안보 이익과도 직접적으로 연계되어 있다. 한국이 지소미아를 파기할 경우 한미일 간 안보협력이 저해된다. 지소미아 파기로 한국과 미국 간 안보협력이 저해된다는 것은 존 볼튼의 주장입니다.
방일 직후 서울을 방문한 정 실장과 협의했는데 서울을 방문해 정 실장과 협의했는데 정의용 실장은 천구백육십오 년 기본조약을 준수하고 있으며 다만 대법원 판결은 이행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아울러 정 실장은 일본이 한국을 백색 국가 리스트에서 제외하겠다고 협박함으로써 양국 간 신뢰가 크게 훼손됐다고 강조했다. 이후 본인은 칠월 한 달간 현상 동결을 제안했다. 한국은 긍정적 반응이었으나 일본은 일견 부정적으로 보, 보면서도 현재의 구덩이에서 빠져나올 방법을 검토하겠다는 반, 반응을 보였다. 이상 존 볼튼 회고록이었습니다.